맥미니 M4 구매할 때 일반 깡통 사야 될지 프로 사야 될지 그 성능 차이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과연 얼마나 차이 날까요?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맥미니 M4 구매 전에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나는 영상이나 음악 작업을 조금 하드하게 하는데 과연 맥미니 M4로 그게 다 될지 아니면은 사양이 높은 M4 프로로 가야 할지 이 두 개가 아마 고민이 되실 거예요. 물론 프로가 좋기는 하지만 나에게 맞는 제품인지 오버스펙은 아닌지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테스트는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첫 번째는 영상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는 파이널 컷을 쓰니까 파이널 컷 그 렌더링 시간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효과나 이런 거 넣었을 때 좀 버벅임이 있는지 없는지 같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테스트 할 거고요. 두 번째는 로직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음악 하시는 분들 트랙이 많아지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깡통으로는 특히 16램으로 이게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테스트 해 볼 겁니다. 구매 전에 꼭 보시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며, 그 전에 테스트해야 될 게 바로 SSD 속도입니다. 이 맥미니 M4 깡통, 그러니까 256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좀 느리죠. 한 2000 정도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512 이상은 또 속도가 빠르다고 하니까 실제로 테스트해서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두 개 연결을 두 개의 모니터에 연결을 했고, 속도를 보면 첫 번째 맥미니 M4의 기본형 깡통 같은 경우에는 쓰기 속도 2000, 그 다음에 읽기 속도는 2800 정도가 나왔네요. 읽기가 오늘은 조금 잘 나왔는데 평상시에는 한 2000에서 2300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M4 프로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속도가 굉장하지 않나요? 쓰기 속도는 6000이 넘어갔고요. 6300, 읽기 속도는 5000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왔다 갔다 되게 좀 다르기는 한데 대충 양쪽 다 한 5000 넘게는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거죠. 속도만 보면 256이 아닌 512 이상, 특히 프로를 살 이유가 있기는 있네요.
자, 그럼 첫 번째 영상 비교 테스트를 해보죠. 우선은 저는 깡통 256 16기가 M4 맥미니 2고요. 제가 맥미니 프로는 없어서 우리 이웃사촌이 헬로우키 백감독님한테 빌려왔습니다. 뭐 아까 테스트할 때 봤죠? 그 두 개를 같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한번 렌더링을 해 볼 거예요. 자, 보시죠.
자, 영상 세팅은 제가 지금 해놨는데요. 왼쪽이 M4, 그 다음에 오른쪽이 M4 프로입니다. 우선 작업은 M4에서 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건 뭐 큰 문제는 없을 거고, 총 8분 정도 시간, 그 다음에 4K 뭐 자막 넣고 효과 넣고 요 정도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렌더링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요 비교를 해보면 되고, 참고로 M4 같은 경우에는 깡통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프로젝트가 300기가 정도 되거든요. 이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쪽에 있는 SSD에, 외장 SSD에 넣어놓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속도는 3000 정도로 어찌 보면 조금 더 빠르게 나오죠. 그래서 큰 차이는 없을 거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한번 속도를 재볼게요. 자, 동시에 시작하면서 카운트를 해보죠. 다행히 M4 프로가 빠르긴 하네요. 4분 4초, 그 다음에 M4는 4분 6초입니다. 뭐 차이가 안 난다고 봐야 돼요.
다음은 음악 작업인 로직 테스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알게 모르게 조용히 음원을 내기도 했고, 자, 로직을 좀 만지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쓰는 그 트랙 수가 많지가 않아요. 많아봐야 열 몇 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샘플을 주거든요. 그게 아마 한 30개, 40개 정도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샘플을 가지고 뭐 이렇게 편집을 해보거나 결과물 뽑는 속도, 그 다음에 과연 M4에서는 원활하게 좀 돌아가는지 요거 한번 같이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렇게 왼쪽 오른쪽 둘 다 로직을 띄워놨습니다. 제 트랙은 좀 적기 때문에 이렇게 샘플을 가지고 왔고요. 먼저 M4 프로부터 해보죠. 이게 잘 돌아가야 비교하는 의미가 있으니까. 오른쪽 실제로 보면은 트랙이 굉장히 많아요. 대충 한 40 몇 개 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트랙. 그리고 참고로 얘는 램이 64기가예요. 그래서 잘 돌아가야 합니다. 자, 우선 플레이해보면
Barely started my day, didn't even step up to the plate, and you're already playing mind games. I might run downstairs, middle of the night, thought I left the oven on, 'cause you're such a gaslight. Always looking down, 'cause you think I run downstairs, middle of
이렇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것도 바로바로 틀면서 움직여도 delay가 하나도 없이 굉장히 편해요. 뭐 당연히 여기에서는 램 64에 M4 프로 칩이니까 당연히 잘 되어야 되는데, 과연 M4에서도 이만큼 작업이 가능한지도 봐야겠죠. 자, 이제 M4 칩입니다. 얘는 램이 16이고 용량도 256에 깡통인 거죠. 플레이해보면
Barely started my day, didn't even step up to the plate, and you're already playing mind games.
자,
I might, I might, I might run downstairs, middle of the night, and you're already night. Thought I left the oven on, 'cause you think you're a winner. You're so full of it, how'd you even eat your dinner? Batter up, swing, swing, if you're gonna play these games, I'll join in. You throw a lot of curveballs.
야, 굉장히 잘 되네요. 로직에 한 40, 50 트랙 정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효과가 들어간 애들 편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돼요. 참고로 지금 사운드가 좋은 거는 얘는 지금 스피커를 연결해 놓은 거기 때문에 사운드가 좋은 거지 소리의 차이는 없다고 봐야 돼요. 아마 가상악기 같은 것들 때문에 용량만 해결된다면 M4 칩 충분합니다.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이죠. 저는 이 결과를 보고 와, 진짜 이번에 M4는 잘 나왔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SSD 속도가 뭐 좀 더 빠르고 이런 거는 사실 의미는 없는 거로 보입니다. 작업할 때 전혀 문제 없었고요. 단 용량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깡통을 사서 SSD를 쓰지 않으면 영상 편집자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고 싶다, 왜냐하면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깔 때 256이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로직이나 이런 것들도 한 100기가 정도 해요. 가상악기랑 다 하면. 그래서 항상 SSD를 물려놓고 사용할 거면 뭐 거기에 깔 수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게 아니면 프로그램은 내장에 깔고 나머지 뭐 가상악기라든지 아니면 프로젝트를 외장에서 할 거면 512 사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하튼 M4의 그 성능 자체는 제가 하는 이런 유튜브 영상, 일반적인 4K 유튜브 영상 정도는 M4나 M4 프로나 크게 차이가 없다 라는 점. 그리고 로직 프로 같은 경우에도 전혀 차이가 없었죠. 사실 M4 프로는 당연히 잘 됐을 거고, 게다가 램이 64기가였으니까 램 16에 256, 물론 이제 나중에는 외장 SSD 달아야 되지만 속도는 동일하기 때문에 뭐 크게 차이 없을 거고요. 음악을 플레이하면서 뭐 중간에 편집을 한다든지 트랙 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전혀 delay 없이 프리뷰로 다 가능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따라서 결론을 내보면 결국 M4 프로 칩이나 M4 지금 저 정도 작업하는 분들, 영상 4K 한 10분 안팎 미만 일반 브이로거들, 리뷰어들, 그리고 음악 같은 경우에도 뭐 트랙 한 40, 50개 정도의 뭐 그렇게 너무 많은 이런 이펙트나 효과 이런 것들 넣지 않는 일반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용량 빼고는 전혀 차이가 없다는 점, 그러니까 over spec이라는 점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이제 커뮤니티에 보면은 아, 난 이거 하는데 뭐 용량은, 램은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 같은 경우에는 램도 그렇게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16 써도 되고, 음악 작업할 때에는 램이 좀 과용하게 쓸 경우가 종종 있기는 해요. 막 트랙이 많아지고 뭔가 이렇게 계속 쌓이게 되면, 그래서 램은 좀 올려보는 거나 아니면 16도 뭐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며 오늘 M4랑 M4 프로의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 결론은 깡통 사세요가 맞는 것 같아요. SSD만 늘리면은 뭐 웬만한 지금의 작업들은 충분히 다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제가 계속 애플 제품들, 지금 아이맥도 촬영 중에 있고 또 조만간 맥북 프로도 가지고 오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테스트, 그 다음에 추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